네, 첫 강의 chromatic scale부터 major scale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타 지판을 봐주시고요. 네, 기타 지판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 되겠죠. 기타는 총 여섯 개의 줄로 돼 있고요. 자, 눈에서 밑으로 보고 있는 줄이 이제 여기가 육 번 줄이 됩니다. 제가 오른손으로 튕기고 있는 줄이죠. 자, 육 번 줄은 이제 튜닝할 때도 필요한데요. 육 번 줄은 영어로 E, 오 번 줄은 A, 사 번 줄은 D, 삼 번 줄은 G, 이 번 줄은 B, 일 번 줄은 E 각각 이렇게 되겠고요. 자, 이제 여섯 개 줄을 C major scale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보에 나온 대로 육 번 줄부터 한번 C major scale을 반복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일 번 fret은 검지 손가락만 쓰고, 이 번 fret은 중지 손가락만 쓰고, 삼 번 fret은 약지 손가락만 이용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육 번 줄 개방현, 왼손이 아무것도 안 잡은 걸 개방현이라고 하고요. 오른손이 튕겨 볼까요? 자, E, 그 다음 검지가 육 번 줄에 일 번 프렛, 자, F, 그 다음에 육 번 줄에 삼 번 프렛, G, 그 다음에 오 번 줄 개방현, A, 그 다음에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 B, 오 번 줄에 삼 번 프렛, C, 사 번 줄에 개방현, D, 사 번 줄에 이 번 프렛, E, 사 번 줄에 삼 번 프렛, F, 삼 번 줄에 삼 번, 삼 번 줄에 개방현, G, 그 다음에 이 번 줄에 개방현 B, 그 다음에 이 번 줄에 일 번 프렛, C, 그 다음에 이 번 줄에 삼 번 프렛, D, 그 다음에 일 번 줄에 개방현 E, 그 다음에 일 번 줄에 일 번 프렛, 다시 F, 그 다음에 삼 번 줄에 삼 번 프렛, 아, 일 번 줄에 삼 번 프렛, 솔, G라고 하죠. 네, G. 자, 그래서 위에서부터 다시 자, 이제 속도를 내볼게요.
E, F, G, A, B, C, D, E, F, G, A, B, C, D, E, F, G. 자, 이번에는 반대로 G, F, E, D, C, B, A, G, F, E, D, C, B, A, G, F, E. 자, 이거를 하는 이유는요. 기타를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이면은 어, 요, 요 포지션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메이저 스케일 연습을 해주셔야지 손가락을 누르는 힘, 그 다음에 간격을 띄워 잡는 거, 손가락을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좀 벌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런 스트레칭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셋, 넷, E, F, G, A, B, C, D, E, F, G, A, B, C, D, E, F, G. 반대로 셋, 넷, G, F, E, D, C, B, A, G, F, E, D, C, B, A, G, F. 자, 이렇게 됩니다. 네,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연습입니다. 메이저 스케일 연습은 아래로 내려간 연습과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락 음악이나 이제 기본 기타를 처음 배울 때는 이제 파워 코드라는 걸 많이 쓰게 되거든요. 뭐 그린, 그린데이 같은 곡도 네, 이런 곡 할 때 필요하겠죠. 그래서 육 번 줄에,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까지는 그 밑으로 내려간 메이저 스케일이 아니라 가로 방향으로 된 메이저 스케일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한번 가로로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육 번 줄이 E, 그 다음에 일 번 플랫 F, 검지로 다 움직일 거고요. 삼 번 G, 삼 번 플랫, 육 번 줄만 계속 쓰는 겁니다. 오 번 플랫 A, 칠 번 플랫 B, 팔 번 플랫 C, 십 번 플랫 D, 십이 번 플랫 E. 자, 이제 빠르게 셋, 넷, E, F, G, A, B, C, D, E. 십이 번 플랫 정도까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점 두 개가 십이 번 플랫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줄 A, 개방현이 A죠. A, 이 번 플랫 B. 이제 플랫, 어, 위치를 말 안 할게요. 이제 한번 찾아보도록 해봐요, 같이. 자, A, B, C, D, E, F, G, A. 그 다음에 사 번 줄. 사 번 줄은 D입니다. D, E, F, G, A, B, C, D. 잘하셨고요. 다시 이제 육 번 줄부터 한번 다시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E, F, G, A, B, C, D, E, A, B, C, D, E, F, G, A. 사 번 줄 D, E, F, G, A, B, C, D. 네, 이렇게 해서 메이저 스케일의 기본 연습을 알아봤습니다. 네, 처음 할 때 하는 연습이고요. 자, 이 연습은 하루에 한 이십 분씩 정도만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chromatic 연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